안녕하세요. 초미니입니다. 여름이잖아요. 그러면 반찬을 여러 개 하기 힘들어요. 물론 원래 저희 집은 반찬 여러 개 하지 않아요. 맛있는 거 하나로 열심히 먹는 집입니다. 근데 오늘은 저희 집에서 완전 히트하는 묵은지 볶음을 할 예정입니다. 묵은지 칠백오십 그램 정도고요. 깨끗이 씻었어요. 어머니의 전라도 김치입니다. 그래서 양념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훨씬 더 맛있어요. 묵은지 꼬다리는 잘 분리해서요. 통통통통 썰어 줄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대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런 걸 절반 정도로 칼집을 냅니다. 얘도 어느 정도 칼집을 내요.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만드는 거 정말 중요하죠. 그리고 길게 썰어줍니다. 꼬다리도 이게 은근히 맛있어요. 절대 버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작게 다져주세요. 그리고 파 흰대 부분만요. 어느 정도 다져줄게요. 이렇게 다 다져서 준비합니다. 바로 볶을게요. 자, 들기름을 하나, 둘, 세 개 정도 해요. 그리고 불을 중불 정도로 하고요. 마늘 일 티, 그리고 파 준비된 거 넣고요. 여기서 키포인트입니다. 된장 한 티스푼을 넣어요. 그리고 약불로 줄인 다음에 볶아줘요. 이렇게 됐을 때 마늘과 된장, 파의 향이 확 배이면서 맛이 엄청나게 폭발해요. 모든 간장과 양념, 된장 이런 것들은 미리 이렇게 스며들게 해놓으면 엄청난 효과를 냅니다. 그래서 약불에 살살 볶아주세요. 이렇게 된장을 한번 살짝 볶으면 향이 확 날아가면서 쿰쿰한 냄새들이 없어집니다. 그러면서 구수함이 최강으로 올라가요. 이까지 됐으면 바로 김치를 투하합니다. 그리고 잘 볶아줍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들기름에 김치가 코팅이 되면서 약간 짠맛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리고 이때 불은 아까 줄여줬잖아요. 다시 중불로 올려줍니다. 이렇게 한 오 분 정도나 그 정도는 볶아줘야 충분히 맛이 배이니까 오 분 정도만 볶아주세요. 오 분 정도 됐습니다. 이제는 설탕 한 큰술, 물론 신 정도에 따라 다른데요. 저는 한 큰술 하고 찌끔 더해서 볶을게요. 설탕을 어느 정도 볶다 보면 갑자기 얘가 윤기가 좀 사르르 돕니다. 그거는 들기름하고 설탕이 만나서 짠맛을 조금 더 끌어내기 때문에 수분이 오히려 살짝 생기면서 윤기가 생겨요. 이때가 물을 부어줘야 되는 포인트고요. 쌀뜨물 준비했습니다. 쌀뜨물 이백 밀리리터만 부어줄게요. 자박자박할 정도가 됐죠? 그러면 이렇게 한번 끓여주는데, 그럼 뚜껑 덮어줄게요. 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이 상태에서 불을 중불로 올리고요. 뚜껑을 덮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얘가 좀 여들여들하게 만들어지기 위해서요. 자, 이 수분을 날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강불로 올려서 수분을 날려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참치 액젓을 한 큰술만 부어줘서 감칠맛을 최대치로 올려주겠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들기름 한 스푼, 통깨 마무리 작업 들어갑니다. 완성됐습니다. 근데 지금도 맛있죠. 그런데 얘의 정말 최상의 맛을 끌어내는 건 냉장고에 좀 뒀다가 시원하게 해서 꺼내 먹으면 뭔가 새콤달콤 구수 이런 것들이 느껴져서 밥이랑 김 싸서 먹어도 되고 그냥 맨밥에 얘랑만 먹어도 됩니다. 꼭 한번 드셔보세요.